자, 이번에는 경상남도 거제시 거제면 옥산리에 자리하고 있는 근린상가 경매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제 오션파크 자이 아파트라 해가지고요. 어, 골프장이 이제 에워싸고 있는 산중턱에 숲속에 있는 듯한 그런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. 그 바로 앞에 자리하고 있는 상가인데요. 어, 상가도 지은 지 얼마 안 됐고, 처음에 이제 골프장과 함께 아파트 단지가 들어설 당시만 해도 상당히 괜찮은 위치다라고 기대를 하고 했는데, 어, 생각보다는 인프라가 좀 구성이 안 됐습니다. 덜 됐고 활성화가 좀 덜 돼 있긴 합니다. 앞으로는 어떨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한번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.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는 상가거든요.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물건 위치 어디냐면 여기입니다. 여기. 여기가 전체가 지금 골프장이거든요. 거제뷰 컨트리클럽인데요. 그 가운데 이제 여기 오션파크 자이 아파트가 여기 있고요. 그 초입 부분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물건입니다. 자, 넓게 보면 여기 이제 사등에서요. 이렇게 여기가 이제 케이티엑스 역사 후보지죠. 그죠? 지나가지고 이 사곡에서 이쪽 거제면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. 요쪽이 이제 거제면 쪽인데 요쪽으로 가면 이제 고현 거제 시내 쪽이고요. 가다 우회해서 요리로 올라오는 길이 있어요. 여기 이제 거제면 이제 가는 길인데 그 가는 길목 쪽에 또 위로 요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. 여기 이제 옥산리 쪽 해당 물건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시 우회해서 요쪽으로 쭉 올라옵니다. 올라오다 보면 자, 요 우회해서 위로 가는 길이 따로 있어요. 자, 요렇게 해서 독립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이 골프장이 있고요. 그 가운데 떡하니 자이 아파트가 있죠. 그죠? 이렇게 한 칠백 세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바로 초입에, 자, 초입에 자리하고 있는 유일한 상가입니다. 유일한 상가. 그리고 여기, 어, 컨트리클럽 있죠. 그죠? 그래서 여기 오는 수요층하고 여기 사는 사람하고 하면 여기가 그럭저럭 뭐 대박은 아니더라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. 지금 생각보다 분양도 좀 저조한 것 같고요. 사실 뭐 조선업이 힘들어지고 나서부터 분양이 잘 안 되기도 안 됐거니와 뭐 코로나까지 겹쳐 있으니까 그런 상황이죠. 뭐 앞으로 뭐 조선 경기가 살아나고 또 코로나가 완화가 되면 지금보다야 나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만, 어찌됐건 지금으로만 봤을 때는 이게 활성화가 될까 하는 약간 뭐랄까요, 우려도 되는 <laughs> 그런 느낌입니다. 근데 이제 경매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? 특히 거제 같은 경우는 조선업 힘들어졌죠. 코로나 그 때문에 관광객도 안 오죠. 워낙 저점이니까 어딜 가더라도 사실 죽어 있는 곳은 다 죽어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그래서 얼마나 미래 가치를 잘 파악을 해서 내가 차익을 얻을 수 있느냐, 그게 핵심 아니겠습니까? 그죠?
자, road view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면 요 상가입니다. 자, 여기가 이제 자이 아파트고요. 그리고 요 아래쪽하고 요 아래쪽하고 요 뒤쪽까지 해서 골프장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골프장이 이 아파트를 둘러싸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여기 골프장에서 나오면 바로 여기 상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아파트에서 나와도 바로 여기 상가입니다. 이것밖에 없어요. 그래서 여기에 뭐 좀 이것저것 들어설 법한데 편의점 말고는 마땅한 게 없어요, 지금. 뭐 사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, 골프장에 오는 손님 수요는 또 여기를 안 가고 또 그죠? 아무래도 시설 자체가 없다 보니까 다른 쪽으로 빠져버리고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 자, 오늘 물건 같은 경우가 이제 일 층인데 일선, 앞열 일선이 아니고 뒷라인입니다. 그러니까 위에서 쳐다보면 요 앞쪽이 있고 뒷열이 있잖아요. 그 뒷열에 한 요쯤 돼요. 요쯤. 자담치킨 요 뒤쪽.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컨택을 해서 갖고 있기가 조금은 부담스러운 느낌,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근데 분명히 수요는 또 나중에 수요가 들어차게 되면 사실 이런 자이 같은 경우는 내가 상시 주거보다는 세컨 비슷하게 시내하고 거리가 있더라도 골프도 좋아하면서 레저 즐기고 휴양 뭐 그런 개념으로 매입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야 되는데, 워낙 경기가 어려웠지 않습니까? 조선 경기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활성화 덜 된 것 같습니다. 아파트는 좋아요. 저희가 뭐 일 때문에라도 몇 번 갔는데 주변은 참 좋습니다. 뭐 복잡한 도심 싫어하고 그런 분들에게 좋아요. 그리고 골프장이 앞뒤로 펼쳐졌으니까 어떤 보는 시각적 느낌도 좋고, 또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또 선호할 것 같고, 그런 면에서는 뭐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아직은 조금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 요거는 뭐 감정가 대비 워낙 많이 떨어져 있어서 나중을 보고 뭐 투자 개념으로 매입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보셔도 되는데, 글쎄요, 제가 여기가 활성화되어 있었던 그림 자체를 보지를 못해서 제가 좀 단정 짓기가 좀 그렇기는 합니다. 아, 여긴 될 것 같아요, 안 될 것 같아요, 이런 얘기를 쉽게 못할 것 같아요. 분명히 주변 여건은 메리트는 있으나 이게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. 자, 일단 주변 여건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요. 자, 현장은 저희 팀장님이 다녀왔는데요. 안에 들어가 보면 요 뒤쪽입니다. 그래서 저희 팀장님이 이제 하나의 호실을 봤는데 두 개로 쪼개 놓은 거예요. 백이 호가 나와 있는데 백이 호를 또 반으로 쪼개서 상가를 두 개로 구분해 놨습니다. 근데 하나만 보고 나오셨기 때문에 그 옆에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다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물건 이십오 점 일구 평 일 층이 나와 있는데요. 이십오 점 일구 평 같은 평수, 분양 면적 삼십일 평이고요. 거래 이력을 보니까 하나 있네요. 십구 년 일월 달에 백이 호. 지금 경매로 나온 물건이 백이 호입니다. 그러니까 현 소유주분이 매입한 게 사억 이천육백이라는 얘기고요. 현재는 감정가가 사억 천칠백이고 사 차 최저가에서 일억 사천삼백 그렇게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십칠 년에 지은 깨끗한 상가입니다. 보시면 앞쪽 일 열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앞쪽.
그다음에 뒤쪽 열이 있어요. 뒤쪽. 요 뒤쪽에 백이 호입니다. 뒤쪽에 백이 호. 자, 바로 경매지 보겠습니다. 이공이일 타경 이만 천팔백이십삼 번이고요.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 사월 이십이일 날 길 잡혀 있고요. 거제면 옥산리 일오일이 오션파크 자이 상가 일 층에 백이 호입니다. 물건 종별 근린상가 대지권 있고요. 건물은 이십오 점 일구 평입니다. 그러니까 삼십일 평이었나요? 부정면적. 자, 감정가 사억 천칠백, 현재는 일억 사천삼백삼만 천원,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요게 뒷라인 출입문인데요. 요쪽 하나, 요쪽 하나, 요렇게 두 개를 쪼개놨죠. 그러니까 요거 두 개 다입니다. 두 개 다. 저희 팀장님은 요쪽만 보고 나오셨는데 요것도 물건이고, 이 쪼개기를 했잖아요. 쪼개기. 요것도 물건이다. 두 개 호실처럼 돼 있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. 자, 개황도 좀 보시겠습니다. 들어가면, 들어가면 요쪽 뒤쪽 뒷라인인데 이렇게 반을 요렇게 쪼개놨다는 얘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자그마하게 두 개 호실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요쪽이 도로예요. 요쪽이 도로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앞열이 아니고 뒷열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요. 현재 공실이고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전입자도 없고요. 뭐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. 관리비 부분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등기부 현황상에도 낙찰자 인수 권리 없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유주분은 십구 년 삼월에 사억 이천육백에 매입을 했네요. 그죠? 현재는 일억 사천삼백 참고를 하시고, 좀 이게 관리비만 부담이 좀 적다면 미래가치 두고 좀 가지고 있어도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. 지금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졌잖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관리비가 너무 비싸거나 내가 전혀 활용을 안 하고 또는 미래가치에 대한 어떤 확신이 없으시다면 패스하셔도 됩니다. 뭐 개인적인 의견인데 골프장이 있으니까요. 골프장과 연계할 수 있는 뭔가 그런 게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컨트리클럽 내에 없는 것 중에 아무래도 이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자이에서 이제 거주를 하거나 활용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기 때문에 그런 업종을 염두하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네요. 어쨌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 한번 가보시고요. 분양 사무실도 한번 들러보시고 주변 분위기도 한번 보시고 미래가치도 좀 타진해 보셔서 판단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. 바로 현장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는 경남 거제시 거제면 옥산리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, 거제 오션파크 자이상가 어, 일 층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보시는요, 어, 건물에 어, 상가 건물의 일 층에 자리를 하고 있는 근린 상가가 되겠는데요. 어, 어, 앞쪽 부분이 아니고 좀 뒤쪽에 자리를 하고 있는 어, 그런 어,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대지권 이십삼 평에 건물 면적 이십오 평이고요. 어, 이천십칠 년도에 준공된 어, 근린 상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보시는 요 어, 근린상가 시설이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.
자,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